안녕하십니까, 메이저입니다. 네, 오늘은 오더 글러브, 근데 자수가 없는 요거는 어, 세미 오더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예, 세미 오더가 뭐냐? 어, 일단 기본적으로 글러브 그리고 로고만 들어간 자수 이니셜이라든지, 예, 자수가 없는 상태의 어, 글러브, 그리고 어, 글러브의 색깔은 원하시는 대로, 대신에 이제 단색 개념 또는 에, 알록달록하지 않은 어, 베이직한, 뭐 이게 뭐 하나 정도가 다른, 한두 개가 다른 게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기본적으로 완전 에, 이 손가락마다 다 다른 색을 넣는다든지 이런 거 말고, 에, 약간 단색에 가까운 배색, 그리고 자수가 없는 상태, 그런 상태로 어, 이제 오더를 해주시면 기간은 그냥 이니셜 들어간 오더보다 조금 짧아요. 어, 삼 주 정도 원래 걸리는데 그게 한, 어, 한 열흘에서, 어, 최장 뭐 이 주 안쪽으로 나오는 오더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에, 그 다음에 가격은 기성 가격으로 해드립니다. 오더 글러브 가격하고 기성하고 차이가 좀 나거든요. 그래서 기성 가격으로 해드릴 수 있고, 대신에 원하는 색깔은 선택하실 수 있는 정도. 그게 이제 세미 오더라고, 에, 저희가 이름을 붙여서 그렇게 해서, 에, 저희가 이렇게 세미 오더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에, 조금 늦어졌어요. 예상보다 한 며칠 더 늦어졌는데 아주 잘 나왔습니다. 아주 잘 나왔고, 예, 어, 예, 퀄리티, 지금 가죽 퀄리티나 만듦 상태, 예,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예, 각잡기까지 진행을 해야 되고요. 어, 가죽이 그렇게 하드하지 않고 좀 소프트한 타입이라서, 예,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고요. 대신에 shaping을 치는데 이 볼매, 예, 기둥으로 칠 경우에 지금, 예, 사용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이 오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hand shaping, hand shaper로 이렇게, 아, shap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어, 이게 별거 아닌데 이게 팔꿈치 굉장히 무리가 가서 제가 사실은 많이는 못 때려요. 그래서 제가 볼매라는 요, 예, 기둥을, 예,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런 식으로, 예, 조금, 조금 천천히, 예, 이런 식으로 shaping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사지를 해가면서 여러분께 이제 세미 오더, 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외야 기성 흰건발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들어, 기성이 들어왔는데, 예를 들어서 요 배색 그대로 하는데 끈을 빨강색으로 하고 싶다.
예, 그, 그게 세미 오더가 되는 거죠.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저희가 그 요거는 검정끈으로 저희가 예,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걸 지금 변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다, 너무 다 마음에 드는데 이 부분 한 부분만 바꾸겠다. 또는 이 실, 실이 지금 골드인데 실도 뭐 예를 들어 빨강으로 바꾸고, 요거는 뭐 빨강으로 이것도 빨강으로 바꾸고, 웰팅도 이것도 빨강으로 바꾸고 싶다. 예, 요런 거 저희가 기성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한 거를 변형을, 부분 변형을 주시는 거, 뭐 그런 것들, 그것도 세미 오더죠. 그렇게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 단색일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기성이 없더라도 원하시는, 예, 스타일의 단색이다, 또는 여기나 여기에 한 색깔만 다른, 다른 색깔이 들어가고 싶다, 웹만 다른 색 들어가고 싶다, 또는 이렇게, 에, 뭐 그런 일부분만 변경, 변형을 해서, 어, 어, 오더를 해주시는, 예, 그런 걸 세미 오더로 저희가 이름을 붙였고, 뭐 대신 이니셜이 없어야 조금 빨리 나오거든요. 아무튼 그런 조건으로 해서, 예, 해드리는 게 세미 오더니까 아무래도 조금 빨리 받, 받고 싶고, 또 좀 뭐랄까, 아, 큰 변형이 아닌 좀 심플한 자기만의 색깔을 좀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딱 좋은, 예, 오더 방식, 뭐 비용적으로도 절감이 되고 원하시는 배색을 하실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어, 만듦새도 좋고 아주 그냥, 어, 길들이기도 잘 됐습니다. 그래서 내일, 에, oiling 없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건 oiling을 할 수가 없어요. 했다 하면 바로, 예, 얼룩이 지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단면끈이, 예, 제가 이제, 어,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끈만 파랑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른 색깔이다 그러면은 그냥 침투끈으로 해도 되는데, 이 웰팅하고 침투끈 파랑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요. 빨강도 빨간 웰팅하고 침투된 그 빨간 끈피가 색깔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단면, 단면이 그나마 차이가 덜 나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배색이 아주 조화롭게 잘 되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예, 두 칸 정도 작업을 했고요. 포구면이 아주 넓게 제가 작업을 했습니다. 예, 가죽이 부드러우면 이런 부분이 좀 장점이에요. 어, 힘은 조금, 예, 아주 탄탄하고 하드하진 않지만 원하는 형태나 원하는 칸수로, 예, 포구면을 넓게, 어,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부드러운 게 사실 나쁜 건 아니고, 어, 오래 장기간으로 봤을 때 조금 아주 딱 하드한 거보다는 조금, 어, 아무래도 내구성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 때문에 이제 좀 차이가 있는 거지만, 네, 기본적으로 저는 요 정도의, 예, 강도의 글러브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요새 일본 재팬 스티어도 조금 부드럽게 나오는 편이잖아요. 예전에 비해서는. 세미오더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어, 시간 절약, 돈 절약, 그 다음에 원하는 색깔, 요거 세 가지를 뭐 하고 싶다 그러면은, 예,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제 카카오톡 아이디가 있습니다. 또 제 전화번호도 있으니까, 예, 밤 열 시 이후 빼고, 어, 전화 주시면 되고요. 연락 주시면 되고, 또 오더 방식이 조금 그렇게, 예, 어렵지도 않고 쉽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카-, 문의 주실 때는 카톡으로 원하는 글러브와 가장 흡사한 글러브 사진을 주시고, 거-, 어, 지금 사진에서 어떤 어떤 부분을 바꾸고 싶습니다 라면은 되게 쉬워져요. 근데 오더하고 싶습니다 라고 딱 한 문장이 오면 제가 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어떤 걸 원하시는지 제가 모르니까. 그래서 그렇게, 예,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예, 오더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